조직스토킹 가해자, 열등감 부정하며 피해 확산. 신문 헤드라인 모음집 조직스토킹의 세계. 조직스토킹 나의 열등함은 신비한 힘. 가해자들은 마치 자신의 열등감이 초능력이라도 되는 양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보이지 않는 힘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집착을 사랑으로 포장한 그들의 메시지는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입니다. 하지만 누가 들어도 이건 그들의 편집증이 만들어낸 기이한 스토리일 뿐입니다. 속삭임이 달인 그들의 기괴한 마술로 이들은 평범한 일상에 기괴한 마법을 끼워 넣기를 좋아합니다. 마치 연인에게 속삭이는 듯 자신의 불쾌한 언사를 민감한 피해자의 귀에 쏘아보내는 모습을 보세요. 소음이 가득한 공사장 근처 오토바이 배달부의 순식간의 속삭임, 그리고 같은 동네에서 사는 이웃의 변태적인 장비 소음까지. 듣기 싫은 말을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러나 끔찍하게 일상에 섞어넣는 그들 정말 대단합니다. 당신의 우주에 침투하다. 멀리서 외치거나 주변의 소음에 묻혀서 피해자를 괴롭히는 전략은 그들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무대에 서기를 원하는 듯합니다. 마치 자신이 주인공인 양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이 연극을 벌이는 그들의 모습은 얼마나 우스꽝스러운가요? 마치 사랑하는 연인을 쫓는 것처럼 집착하는 이들은 자신의 존재감을 소음으로 부풀려 보려고 해요. 가해자의 시선 피해자에게 반응할 수 있는 난한 특별해. 주변에서 장비를 사용해 지속적으로 속삭이는 이들은 피해자가 자기를 무시하는 것에 불쾌한 듯이 괴롭힘을 강행합니다. 이들에게서는 근본적인 자존감 결여가 드러나며 피해자가 그들의 존재를 알아주지 않자 점점 더 집착하게 됩니다. 마치 무시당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연인처럼 보이는 그들의 모습은 너무나 기괴합니다. 조직스토킹 독이 든 사탕. 이 시스템의 진정한 기괴함은 가해자들이 피해자에 의존하는 구조라는 사실입니다. 피해자가 없다면 그들의 무의미한 집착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지를 고민해야 하겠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